야, 잘 지었네요, 이 전망대. 어우, 유리. 어우, 나 아찔하다. 어마, 나 아찔하다. 유리다리. 어우, 무섭다. 어우, 유리다리 저기 아, 밑에 사람이 보이네요. 어우, 싫어라. 어우, 무섭다. 우리 큰아들 못 오겠다. 오, 무섭다. 오, 쫄리네. 다리가 덜덜 떨리고 서, 여러분 막 쫄려요, 쫄려. 어, 이런 거 무서워 안 타요? 아, 안 무서워요? 난 다리가 막 쫄려. 다리가 쫄려요. 쫄려요, 쫄려요. 아우, 겁이 나. 어떡해. 어우라, 이거 무섭다. 아우, 떨어질까봐. 아우, 나는 아찔해라. 아우, 난 좀 겁띠. 어우, 가운데는 막 걸어. 아우, 나. 어우, 난 싫어라. 아우, 난 싫어. 아우, 너무 무서워. 아우, 난 너무 무서워. 어우, 너무 무서워, 여러분. 아우, 저는 이런 거 진짜 너무 무서워하는데, 아우, 다리가 막 허리 아래가 들들 떨리네요. 아우.